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예, 이 시간 이어서 구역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경 본문 시편 105편 17절 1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앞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 언약을 이루신 일을 위해 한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 역사를 위해 <clears throat> 사용하신 이 한 사람을 인도하지 않으셨고 착고에 차이고 쇠사슬에 매임으로 흔적이 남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clears throat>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흔적으로 번역되는 스티그마는 상처로 번역되는 트라우마보다 더 강한 것으로 <clears throat> 주로 노예의 몸에 깊이 패인 흉터와 낙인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말씀이 새겨질 때까지 거듭해서 착고에 차이게 하셨고 금속을 단련할 때에 불에 넣었다 물에 넣는 일을 반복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단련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단지 말씀을 이루는 도구가 아니라 자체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돌같은 우리 마음이 새겨지려면 스티그마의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그마는 하나님의 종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증인된 사람들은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표식이기도 합니다. 참된 하나님의 종과 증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세 가지는 그분을 아는 것과 믿는 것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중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기가 자기 부모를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생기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의향과 성품과 능력을 신뢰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읽고 배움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은 굳은 나의 생각과 작은 나의 그릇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오직 자기 이성과 논리를 초월하여 <clears throat> 순종하거나 그분의 이끄심에 자기를 맡길 때만 생겨나는데 이 과정에서 스티그마도 함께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티그마가 생기자 요셉을 석방시켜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다스림이 생명의 왕 노릇이 되게 하셨고 그의 교훈이 하나님의 지혜의 교훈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셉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기 전에 스스로 자유케 되어 석방되는 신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그리스도의 흔적이 없는 상태에서 자기가 다스리니 사망의 왕노릇이 되고 자기가 교훈을 하니 사탄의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너에게는 흉터가 있느냐? 손과 발과 옆구리에 숨은 흉터가 있느냐? 사람들이 너를 칭찬하고 빛나는 너의 별에 환호를 보낸다마는 너에게는 흉터가 있느냐? 너에게는 상처가 있느냐? 너는 창에 맞아 상하였고 나무에 매달려 죽었고 굶주린 짐승들에게 찢겨 기절했거늘 너에게는 상처가 있느냐? 너에게는 상처와 흉터가 있느냐? 종은 주인과 같아야 하고 나를 따른 자들의 발들은 찔려 있건만 너의 발은 성하구나. 그 누가 상처도 흉터도 없이 멀리까지 나를 따를 수 있겠느냐. 우리의 가장 영화로운 목표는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지닌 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예, 여기 보면 스티그마라는 말을 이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스티그마의 하나의 흔적을 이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 흔적이란 것은 이제 그 상처가 나가지고, 이제 상처 자체가 아니고 상처가 난 어떤 흔적, 그죠? 그러니까 상처가 나가지고 이제 상처 자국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스티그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들, 그래서 이 어떤 형태로든지 예수님을 잘 따라가게 되면은 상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상처가 있을 때에 그것을 우리가 인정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말씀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상처라는 것 자체는 겉으로 드러나는 하나의 보이는 그런 것이지만은 내면적으로는 어때요? 그 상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과 더 닮아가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그랬을 때에 생기는 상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처 자체를 보는 게 아니라 상처가 생길 정도로 그 사람이 영적인 상태가 어떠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스티그마라는 것을 우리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차원에서 봐야 되는 것이지 이걸 잘못하면요 하나의 계급장이 돼요. 계급장. 이 스티그마가 생기기 위해서요 어떤 사람은요 억지로 막 자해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해를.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힘쓰다 보면은 스티그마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영적인 상태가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정이. 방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늘 힘쓰고 해서 그런 방향, 그런 어떤 그 결단, 그런 것이 끊임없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요, 여기도 그러잖아요. 이 왼쪽 페이지에 맨 밑단락. 그런데 문제는 요셉처럼 하나님이 자유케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유하기도 전에 자기 스스로 석방되다. 자기 스스로 만족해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됐지. 내가 이 정도 뭐 스티그마 있으면 됐지. 해가지고는 자기 스스로 자유하고 자기 스스로 평가하고, 그리고 자기가 막 좌지우지하고, 내가 이래봬도 말이야, 내가 스티그마가 있는 사람이야. 내가 흔적이 있어. 내 앞에서 큰 소리 치지 마라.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셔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자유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1번 이제 질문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과 증인이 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이제 복습하는 거죠. 세 가지죠. 필요한 것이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 그 다음에 예수님을 이해하는 것. 거기 중간쯤 보면 거의 나오죠? 세 가지가 나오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입니다. 이것들은 각각 어떻게 하면 생기는 게 됩니까? 했어요. 첫 번째, 예수님을 아는 것은 어떻게 돼요? 그 밑에 설명 나오죠. 중간 단락 밑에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기가 자기 부모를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생긴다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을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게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믿는 거. 말씀을 잘 듣고 읽고 배움으로 믿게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해하는 것은 어때요? 우리 이성과 논리를 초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이끄심에다가 우리를 다 맡길 때에 비로소 예수님을 이해하게 된다. 이제 하나의 단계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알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인 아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안다는 건요, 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체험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아, 나 누구누구 알아. 그렇게 아는 거하고 성경에서 말해주는 안다, 그 말은요, 차원이 달라요. 어떤 지식적으로 그냥 이름 석자 아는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내가 예수님을 안다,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너를 안다, 그 말은 뭐예요? 체험적인, 같이 만나고 밥도 먹어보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보고 사귀어도 보고 그렇게 해서 아는 거. 그래서 베드로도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니지만 예수님을 제대로 알았어요? 처음엔 알았죠. 처음에는 아는데 그 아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그냥 지식적으로, 아, 예수님께서 이런 분이구나. 그냥 알긴 알았어요. 근데 깊은 만남은 아니에요. 공생애 기간 중에 예수님을 잘 따라가고 그랬지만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했어요. 제자들 보면 그냥 얼마나 하나님 예수님 말씀하시면 동문서답하고 엉뚱한 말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늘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처음 몰랐어요. 알긴 알지만은 그게 아는 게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그 앎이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뭐예요? 예수님을 계속 따라가고 접촉하면서 그래서 예수님을 알게 되는, 그게 믿는 과정이에요. 처음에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근데 끝까지 따라갈 때는 어떻게 됐어요? 끝까지는 못 따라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긴 따라갔는데 어디까지 따라갔어요? 십자가까지는 못 따라가잖아요. 십자가 앞두고 어떻게 했어요? 세 번 부인하고 다 배반해 버리잖아요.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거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의지와 힘 가지고는 안 된다. 베드로가 언제 예수님을 따라가요? 언제 온전히 따라갔어요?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성령이 임하시니까, 성령 충만히 임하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고 결국에는 온전히 따라가게 되고 그냥 얻어맞고 줘 터져도 감사하고 기뻐요. 그것이 바로 이제 스티그마라는 거죠. 여기 말한 이 스티그마, 바로 그런 상태를 이제 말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랬잖아요. 나의 생각과 작은 나의 그릇으로는 불가능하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오직 자기 이성과 논리를 초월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그분의 이끄심에 자기를 맡길 때만 생겨나는데 그랬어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으로, 성령이 오셔야 돼요. 성령이 오셔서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 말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clears throat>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름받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29절에 보면요. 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 있다는 거예요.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게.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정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왜 부르셨어요? 우리를 왜 구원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일평생의 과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목적, 과제가 뭐예요? 예수님의 형상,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거예요. 계속 따라가고 고쳐지고. 우리가 한 번에 됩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아야 되겠는데 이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겉에 옷은 입었어요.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문제는 뭐예요? 내 속 사람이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야 되잖아요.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 부름 받았는데 왕다운 왕, 제사장다운 제사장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내 속 사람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따라가고 본받고 고쳐지고 또 그냥 상처받고 그러는 과정이 바로 스티그마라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스티그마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보면 그냥 편하게 그냥 뭐 그냥 아무 상처도 안 받고 그냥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려다 보면요, 세상과 부딪히고 사람들 부딪히고 막 이리저리 부딪히고 그냥 거슬러 올라가야 되고 상처받고 말 듣고 얻어맞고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상처라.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예수님의 형상을 한 걸음 한 걸음 닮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평생을 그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일평생 좁은 문 걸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고 그렇게 걸어갈 각오를 해야지 자기 스스로 자유를 줘가지고 되지도 않았는데 아, 이 정도 되면 됐어 내가. 이 정도면은 예수님 형상을 닮은 거 아니야? 그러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해가지고 스스로 자유로운. 그럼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어설픈 미성숙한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일평생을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 가지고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달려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